이번 파일에서는 전화 받는 방법하고 전화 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화 받는 방법은 이전 파일대로 그대로 설정을 해 두셨다면 전화가 왔을 때 폴더를 열면 바로 받아지게 됩니다. 이것은 별도 시연을 하지 않고요. 이번 파일에서 시연할 것은 전화 걸기에 대해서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화 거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직접 전화번호를 입력해서 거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단축번호를 이용해서 거는 방법, 그 다음에 연락처를 이용해서 거는 방법, 이 세 가지 방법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전화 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아직 연락처 추가나 단축번호 추가하는 방법은 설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거는 방법이 있구나 라고만 생각을 하시고, 나중에 연락처 추가하는 방법하고 단축번호 관리하는 방법을 설명을 들은 다음에 지금대로 전화를 할 수 있다는 점 참고로 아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로 직접 전화번호를 입력해서 거는 방법인데요. 이것은 아주 간단하거든요. 먼저 폴더를 열도록 합니다.
기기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오후 4시 37분.
이렇게 폴더가 열렸으면 걸고자 하는 번호를 바로 입력하고 통화 버튼을 누르면 되거든요. 저는 제 스마트폰으로 전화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0 입력창 0 3 9 5 5 4 2 4
제 전화번호를 입력을 했는데요. 이렇게 입력을 했으면 바로 통화 버튼을 누르면 제 스마트폰에서 전화벨이 울릴 텐데요. 지금 스마트폰이 거리가 좀 떨어져 있어서 녹음이 들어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통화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통화 버튼은 숫자 1번 버튼 바로 위에 버튼이 통화 버튼이죠.
콜 콜 강민수 0 1 0 3 9 5 5 4 4 2 4 19개 항목 중에서 1부터 3까지 표시 중.
네, 지금 전원 버튼을 눌러서 전화를 껐는데요. 저는 지금 외부 스피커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폴더를 닫아도 전화는 안 꺼지기 때문에 이어폰을 쓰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어폰 자체 내에 있는 버튼을 사용해서 통화를 끊으시거나 아니면 휴대폰에 있는 전원 버튼으로 통화를 끊을 수 있습니다. 이 전원 버튼은 숫자 3번 바로 위에 있죠. 다음은 연락처를 통해서 전화 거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텐데요. 다시 폴더를 닫았다가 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꺼짐. 기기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오후 4시 39분.
예, 연락처 버튼은 전원 버튼 바로 위에 있는 버튼이 연락처 버튼인데요. 그것을 눌렀다 손을 뗍니다.
전체 총 3개의 탭 중 첫 번째 탭입니다.
예, 그러면 연락처가 실행이 됐는데요. 여기서 참고로 알아두셔야 될 것이 여기는 지금 세 가지 페이지 탭으로 되어 있거든요. 오른쪽 방향 버튼 눌러보면
전체 총 3개의 탭 중 첫 번째 탭입니다.
한 번 더,
즐겨찾기 총 3개의 탭 중 두 번째 탭입니다.
예, 즐겨찾기가 있고,
그룹 총 3개의 탭 중 세 번째 탭입니다.
예, 이렇게 그룹 페이지 탭에다 맞춰놓고 확인 버튼을 일단 누른 다음에요.
그룹 총 3개의 탭 중 세 번째 탭입니다.
폴더를 닫았다가 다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공명. 화면 꺼짐. 기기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오후 4시 41분.
예, 그리고 다시 연락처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총 3개의 탭 중 세 번째 탭입니다. 가족, 공명.
예, 제가 조금 전에
5개 항목 중에서 1부터 4까지 표시 중.
그룹 페이지 탭에서 확인 버튼을 눌러서 지정을 한 다음에 빠져나서 지금 다시 폴더를 열고 연락처 버튼을 눌렀더니 전체 페이지 탭이 아니라 그룹 페이지 탭으로 열리죠. 이것은 처음에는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연락처 버튼을 눌렀을 때 즐겨찾기로 열렸는지 지금같이 그룹으로 열렸는지 음성 안내 메시지 나타나거든요. 연락처로 검색을 해서 통화를 할 때는 반드시 전체 페이지 탭으로 맞춰져야 된다는 점 꼭 알아두시고요. 이 그룹 페이지 탭이 세 번째 페이지 탭 가장 마지막이거든요. 여기서 오른쪽 방향 버튼 누르면 더 이상 이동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왼쪽 방향 버튼 눌러서
즐겨찾기 총 3개의 탭, 전체 총 3개의 탭 중 첫 번째 탭입니다.
이렇게 전체 페이지 탭에다 맞춰놓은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이것은 전체 페이지 탭으로 열리지 않았을 경우에 해당하는 거고요. 저는 지금 전체 페이지 탭에 포커스를 맞춰놨죠. 확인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처 세부 정보. 박문수.
예, 이렇게 전체 페이지 탭에서 확인 버튼을 눌렀으면 아래 방향 버튼 눌렀다가
박문수님에게 전화 걸기 0 1 0 3 9 5 5 4 4 2 4 휴대폰 1.
예, 위 방향 버튼, 지금 전체 페이지 탭에서 확인 버튼을 눌렀는데 제 연락처가 지금 실행이 돼서 있는 것 같으네요. 뒤로 버튼을 눌렀다가 홈 화면으로 빠져나오고 다시 폴더 버튼을 닫은 다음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꺼짐. 기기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오후 4시 45분.
지금 이제 연락처 버튼을 누르면 전체 페이지 탭으로 열리게 될 텐데요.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총 3개의 탭 중 첫 번째 탭입니다.
예, 전체 페이지 탭으로 열렸죠. 여기서 사람을 검색하면 되는데요. 이전에 피처폰과 똑같이 초성 자음으로도 검색할 수 있고 전화번호로도 검색할 수 있고 구성원 이름으로도 검색을 할 수 있거든요. 저는 초성 자음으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또 한 가지, 저는 지금 테스트폰을 가지고 강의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구성원이 별로 없거든요. 여기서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전체 총 3개의 탭 중 첫 번째 탭.
한 번 더,
입력창, 연락처 검색.
예, 이렇게 입력창에다 포커스로 맞춰놓은 다음에 초성 자음을 입력하면 되거든요. 제 이름을 검색을 해볼 텐데요. 제 이름은 박문수니까 비읍, 미음, 시옷을 입력하면 되겠죠.
미음, 비읍, 미음, 시옷,
이 키보드 형식은 나락걸 방식입니다. 이렇게 초성을 입력을 했다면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박문수,
예, 검색된 결과가 바로 나오죠. 이렇게 위아래 방향키로 초성 자음을 입력한 다음에 걸고자 하는 사람을 찾았다. 그럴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바로 통화 버튼을 누르면 전화가 걸리게 됩니다. 제가 통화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콜, 박문수, 0, 1, 0, 3, 9, 5, 5, 4, 4.
전체 총 3개의 탭 중 화면 꺼짐.
예, 제가 다시 전화를 끊고 폴더를 닫았고요. 이제 마지막 거는 방법, 단축번호로 전화 거는 방법인데요. 이 단축번호는 해당하는 숫자 키패드를 길게 누르면 바로 전화가 걸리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단축번호가 12번이다 이럴 경우에는 숫자 1번을 누른 다음에 숫자 2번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손을 떼고 있지 않으면 바로 12번에 단축번호가 지정된 사람한테 전화가 걸리게 됩니다. 저는 지금 단축번호가 1번 제 거밖에 없기 때문에요. 1번으로 단축번호를 활용해서 전화를 걸어 볼 텐데요. 먼저 폴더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기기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오후 4시 48분.
예, 그리고 이 상태에서 숫자 1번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되거든요. 숫자 1번 버튼을 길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피터, 스위치, 선택 방향.
예, 전화 걸리죠?
화면 꺼짐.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전화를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전화를 걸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